어, 아까 산다약 어, 군락지 그 옆골로 좀 넘어왔는데 여기 지금 표고가 좀 큰 게 있어서 자 한번 촬영을 또 해봅니다. 어, 봄에 표고가 아주 좀 귀한 편이죠. 여름 보통 한 팔, 구월, 어, 팔월쯤에 그때는 이제 눈에도 잘 보이고 <clears throat> 또 많이 좀 형성돼 있습니다만은 지금 봄에는 좀, 좀 귀하더라고요. 갖고 귀한 표고 한번 좀 촬영을 해봅니다. 아, 이렇게 이쁘게, 예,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옆에는 이제 좀 많이 좀, 어, 백화고처럼, 백화고로 보이죠? 음. 또 있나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표고인데 자라다가 자라다 말았네요. 조금씩. 아. 여러분들 표고는 끝에, 끝에 또 몇 개 달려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, 나무들을 자세히 잘 봐야 됩니다. 그 제가 표고를 이렇게 따본 바로는 <clears throat> 참나무가 이제 쓰러진 지 몇 년 안 된 거에는 표고가 잘 안 붙습니다. 그래서 나무들이 좀 표피가 많이 없어지고 쓰러진 지 꽤, 꽤 시간이 지난 그런 참나무에 좀 붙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참고 좀 하시고요. 아, 이거 좀 더 자랐으면 좋았는데 좀 아깝네요. 아, 몇 개 더 채취할 수 있었을 건데. 자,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어, 제대로 된 봄표고 어, 좀 발견을 해서 또 이어져 갑니다. 아까 그 표고는 그 가지 끝까지 다 봐야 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만, 저 위에 이게 지금 표고목 대단한 크기의 표고목입니다. 어, 저 위에는 쭉 내려다가 못 봤고요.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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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그냥 제대로 된 봄표고를 <clears throat> 만났습니다. 이렇게 밑에 쪽도 이렇게 항상 보셔야 되고요. 어, 어떤 표고목으로 보여지는 거는 가지 끝까지 항상 보셔야 <clears throat> 놓치지 않고 어, 구경을 하고 또 채취하실 분은 채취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게 오늘 뭐 산삼도 같이 좀 보고는 있습니다만 산삼 운은 좀 없는 것 같으네요. 자, 또 계속 산행 이어져 가 보겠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아, 옆에 또 표고목을 큰 걸 또 발견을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좀 제가 좀 늦게 왔는 모양입니다. 좀, 어, 이게 잘 자란 것들은 잘 자랐고요. 어, 꼭 이렇게 발견하기 힘들게 밑에 이렇게 납니다. 어, 저기도 이렇게 중간에 하나 있고 저 위쪽에 또 하나 있고, 봄표고는 좀 귀하긴 귀하, 귀하네요. 보니까 음, 이렇게 어, 그래도 몇 개 이어져 있는 표고를 발견하고 또 촬영 이어갑니다. 여러분들, 어, 이 표고목 저 밑에서 어, 아까 좀 채취를 하고 위로 이렇게 건너를 이제 올라가다가 이쪽 편을 이, 이 나뭇잎들이 가려져 있었는데 어, 이쪽 좀 혹시나 하고 뒤돌아봤더니 어, 막 이렇게 이렇게 좀 붙어 있네요. 저, 저, 좀 밑에도 저렇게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음, 저 밑에 한번 더 여기 채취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확대가 되네. 아, 어, 또 표고목을 좀 만났고요. 이 이렇게 큰 표고목에 아, 표고가 딸랑 이렇게 여기 세 개, 아, 여기 하나, 저기 잔나비 불로초 유생입니다. 유생. 어, 이렇게 큰 표고목이 세상에 요거밖에 없습니다. 이 봄 표고가 참 귀하긴 귀하네요. 아, 여름, 여름 표고는 이 정도 규모면은 어, 제법 많이 따죠. 어, 아쉽지만 귀한 것만큼 귀하게 여기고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표고를 좀 봤는데요. 좀 멀리서 봤을 때, 어, 저, 말굽버섯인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여기 점점 점점 옆에 또 있길래 어, 내려가다 보니까 점점 가까워지다 보니까 이게 표고더라고요. 어휴, 엄청 큰 규모, 크게 나와 있고요. 이야, 이거 꼭 여름, 여름 표고 마냥 어마어마한 크기로 이렇게 자라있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옆에 능선 좀 타고 있고요. 어, 어마어마한 이 표고목이, 어, 진짜 어마어마한 대단한 표고목입니다. 어, 이렇게 다 뒤져도 없는데 다 발견을 했습니다. 아주 백화, 백화고, 어휴, 여기서 쬐깐한 거 하나는 따 먹어보겠습니다. 어휴, 제대로 어, 말랐네요. 건조가 아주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. 자, 또 이동하겠습니다.